어디 가?
엄마는 불행해. 난 행복하고 싶어.
아빠는 찬성이야, 반대야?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우리 셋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지 내가 다 생각해놨다고. 난 꿈이 있어. 계획이 있단 말이야.
하나도 궁금하지 않아. 모든 게 너무 뻔해. 난 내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만 살게 될까봐 무서워.
이거 풀어봐도 돼? 멀리 떠나는 사람처럼. 아빠와 엄마는 춤을 추는 것 같다. 나는 그들 사이에 끼어 같이 춤춘다. 나는 거위 인형의 날개를 슈, 슈. 나는 엄마의 구두에 거위의 발을 심겨놨다.
엄마 구두를 아빠한테 줄래?
저기 하늘까지 날아가면 줄게.
거위는 그렇게 높이 날 수가 없어.
아빠는
내가 그 사실을 이미 몇 년 전에 배운 것을.
모른다.
언제나 바쁘기 때문이다.
사랑에 빠진 건 죄가 아니야. 아이한테 모든 걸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아. 지금은 아니라도 어른이 되면 다 이해할 거야. 그렇지. 우리 딸.
아빠는
엄마를
바라본다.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다. 난 조금 화가 난다. 난 괜찮아. 나랑 같이 영화 보자. 저 여자애는 왜 우는 걸까? 어? 아무도 몰라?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는다. 나는 화가 난다. 나랑 같이 넷플릭스 볼 사람 없어? 아무도? 거위의 가느다란 목을 손 안에 쥔다. 거위는 아련하고 그리운 눈빛으로 그 새들을 바라본다.
기러기들 따라 날아오르고픈 거위.
그러나 날 수 없다.
벌벌 떠는 나.
나는 너무 무섭다. 내년 봄? 내년 봄까지밖에 살 수가 없어? 병원의 네모 반듯한 기기가 내 숨소리를 흉내내고 숨을 쉰다.
네가 빨던 거잖아. 거위는 뭐가 우스운지 웃는다.
삐삐 소리가 요란해진다.
나는 이제 책을 같이 읽는 친구가 있다. 거위는 책장을 넘겨준다. 우리는 나란히 책을 읽으며 함께 웃고 함께 운다. 네가 좋아. 나쁜 예감으로 가득 찬 최고로 행복한 오후이다. 아빠는 내가 무섭지?
아빠는 그게 무서워. 끔찍해.
얘는 내 친구야. 그러니까 아빠도 얘를 좋아해야 돼.
왜 하필이면 너한테? 너한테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 친구라고! 그러니까 아빠도 잘해줘. 나는 내 머리를 거위한테 대고 부비적거린다. 기분이 너무 좋다.
나도 봄이 되면 떠날 거야.
뭐?
저 하늘 다음에는 하늘 거기로.
나는
싫어! 아무데도 가지 마.
많이 아파? 괜찮아? 많이 아픈 거지? 괜찮은 거야? 많이 아프구나.
나는
거위처럼 나도 춤을 추면 어떨까 생각한다.
기러기들은 웃으며
우리 곁을 날고 있다.
나와 거위는
마침내 우주라는 곳으로 나아간다.
모든 것들이 우리를 환영한다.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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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에 넘치는 모든 것들과 함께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나 혼자 책을 읽을 수 있을까? 내 심장 소리를 만져본다. 우주도 자란다는 것을 나는 느낀다. 나는 내 팔을 본다. 그것은 거위가 아니라 나의 팔이다.